안녕하세요. 신도림 테크노마트 컴앤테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 주차 추천 컴퓨터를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컴앤테크에서 컴퓨터 구매하시면 조립한 조립 영상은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또한 컴퓨터 구매 시 사용되는 모든 부품과 부품 박스들은 하나의 박스에 담아서 조립한 조립 컴퓨터와 같이 발송하고 있습니다. 택배 배송 시 충격 방지를 위해 에어캡으로 이중 포장하고 있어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컴앤테크 첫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 저렴하게 맞출 수 있는 컴퓨터 사양으로 기본적인 오피스 작업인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등의 사무 업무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앤테크 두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 첫 번째 사양보다 조금 더 좋은 사무 업무용으로 투디 그래픽 작업을 원활히 할 수 있으며 스타크래프트 같은 게임도 가능합니다. 컴앤테크 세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 발로란트, 로스트아크, 에프씨 온라인 등의 온라인 게임들은 무리 없이 플레이할 수 있는 컴퓨터 사양입니다. 컴앤테크 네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 배틀그라운드, 팰월드, 피의 거짓 등의 스팀 게임들을 플레이할 때 유용한 컴퓨터 사양입니다. 컴앤테크 다섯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 온라인 게임이나 스팀 게임들을 플레이하기 좋으며 영상 편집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 사양입니다. 컴앤테크 여섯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 디아블로포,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등의 다양한 게임들을 고사양으로 플레이하기에 좋은 사양입니다. 컴앤테크 일곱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 영상 편집 혹은 방송 편집이나 콘텐츠 제작용으로 사용하기 좋으며 다양한 개발 프로그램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앤테크 여덟 번째 추천 컴퓨터 사양입니다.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하기에 좋은 사양이며 게임 방송용으로도 좋은 사양입니다.
이상으로 컴앤테크 삼월 일 주차 추천 컴퓨터 사양이었습니다. 문의사항은 전화 또는 카카오톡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